오늘은 가정주부가 20년 동안 정원을 가꾸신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찻집과 같이 하고 있어요. 밑에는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야생화와 황철쭉, 자산홍, 꽃들의 잔치를 벌이고 있군요. 여기는 차 두 대를 세울 수 있게 포장을 했습니다. 다른 한쪽에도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여기 노무라 빨간 단풍나무를 우산식으로 키우셨군요. 키가 2m 50, 폭이 4m 되겠습니다. 한 50년생 되겠어요. 그 뒤에는 황철쭉이 활짝 펴서 아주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단풍나무를 키가 4m, 폭이 4m 되는 빨간 단풍나무를 우산식으로 키웠습니다. 그 뒤에는 영산홍이 아주 활짝 펴서 아주 주위를 밝게 해주고 있네요. 야생화와 철쭉이 어울려서 한 폭의 그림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대지는 350평, 집은 40여 평 되겠습니다. 찻집과 겸하고 있어요. 바닥에는 잔디를 깔고 현관으로 가는 길은 맷돌을 놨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는 또 두꺼비가 있고요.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저긴 향나무가 키가 5m, 폭이 한 5m 되겠습니다. 조향으로 둥글둥글하게 갖고 오고 밑에 주목과 황철쭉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부처손이 있고요. 바위솔도 있습니다. 정원을 아주 잘 가꾸셨어요. 가정주부가 20여 년 동안 가꾼 것이 지금은 완전히 전문가 수준이 되셨네요.
정원을 가꾸신 열의에 탄복합니다. 자연석으로 띠를 누르고 바위솔과 다육이를 놨습니다. 여기는 석조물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서면서 노무라 빨간 단풍나무 키가 한 6m, 폭이 한 8m 되겠습니다. 밑에 지름이 한자 되니 한 100년생 되겠어요. 아주 자리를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네요. 그 밑에는 자연석으로 띠를 누르고 부처손, 다육이, 바위솔 아주 그림같이 놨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도 또 자연석으로 띠를 누르고, 여기 소품을 놨어요. 아주 가정주부가 대단하게 정원에 대해서 열의를 갖고 계십니다. 저 뒤에도 청단풍이 있습니다. 부처손은 아직 날개를 활짝 피질 않았네요. 여기는 흡입나무가 있습니다. 흡입나물. 꽃과 나무가 아주 야생화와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여기는 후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후문에 가는 길에는 솟대가 있어요. 아주 솟대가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여기서 다시 보겠습니다. 정원을 아주 잘 꾸미셨어요. 오색찬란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정원이. 마당 한가운데도 석조물이 있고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영산홍이 활짝 폈습니다. 그 가운데는 항아리를 놓고 부처손이 있고 자연석이 있네요.
여기도 분경식으로 자연석과 부처손 다육이를, 아니 바위솔을 놨습니다. 다육이하고 여긴 소품도 또 놓고요. 그 뒤에는 흰철쭉이 있습니다. 저기는 창꽃도 있고요. 저 뒤에는 소나무가 한 7, 8m, 폭이 한 7, 8m 되는 소나무를 전지를 잘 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연석 위에 부처손과 눈양을 아주 그림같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야생화가 방끝 인사하네요. 튤립이 아주 고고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태를. 야생화 꽃도 수십 가지를 심어 놓으셨어요. 여기도 둥근 대리석돌을 놓고 밑에 부처손을 놨습니다. 여기도 오리가 지금 물을 먹고 있네요. 저 뒤에는 청단풍이 키가 4m, 폭이 5m 되는 청단풍을 둥글게 전지를 했습니다. 이것이 다 가정주부가 전지하고 가꾸신다 그러네요. 고대도 전지를 하셨습니다. 여기는 또 학이 두 마리 있습니다. 마당 가운데는 또 사슴이 있군요. 사슴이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제주도 하루방도 있고요. 펌프도 있고 아주 형상 있는 돌이 많군요. 여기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장항아리 주부의 정성이 깃든 장독대가 있어요. 그 앞에도 분경식으로 해 놓으셨습니다. 다육이 부처손이 아주 그림같이 돼 있어요. 여기는 야생화 꽃이 아주 방끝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원두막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정원을 아주 잘 꾸미셨어요. 완전 정원사가 되셨습니다. 여기도 자연석으로 띠를 누르고 다육이 붙여선 여기 또 형상 있는 모형을 놓으시고 저 위에 또 소품을 놨습니다. 집 옆에도 소나무가 한 10m, 폭이 한 10m 되는 거를 전지를 하셨습니다. 그 밑에는 자연석으로 띠를 누르고 또 바이솔 붙여선 여러 가지를 놨습니다. 요거는 사철나무인데 어떤 형상을 잡으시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여기 버섯도 있군요. 버섯도 있습니다. 대리석 버섯이요. 그래서 소나무도 형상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 눈이 부시는 하루입니다. 하나하나가 주부의 정성이 대단히 깃들어 있어요. 여기서 다시 보겠습니다. 대지는 350평, 건물은 40평, 찻집을 겸하고 있어요. 가정주부가 직접 심고 갖고 오시고 전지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전지를 하고 계시네요. 가정주부가 20여 년 동안 온갖 정성을 들여 가꾼 아름답고 멋지고 우아한 정원을 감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